안녕하세요, 집정관 여러분. 오늘은 키포지의 세력과 카드 종류에 대해 알아봅시다. 키포지의 세력. 키포지의 주무대 크루시블에는 크루시블의 악마 디스, 논리와 이성의 사회 로고스, 거인의 혈족 로브나, 우주제국의 영광 마스, 숭고한 기사들 생텀, 자연 그 자체 언테임드, 범죄 스페셜리스트 섀도우, 우아하고 고매한 문명 사우리안, 우주동맹 스타 얼라이언스, 심해의 괴수 언패덤어블 같은 다양한 종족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키포지는 진행 중인 사이클별로 일곱 개의 세력이 선정되고 해당 사이클의 각 덱은 선정된 세력 중 세 개의 세력에서 모인 카드 서른여섯 장과 이름카드 한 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드의 종류는 생명체, 유물, 업그레이드, 행동이 있습니다. 모든 카드는 공통적으로 세력, 보너스 기호, 이름, 능력을 가지고 있지요. 카드를 플레이할 때는 보너스 기호를 먼저 해결하고 그 이후에 플레이 효과를 처리하면 됩니다. 보너스 기호에는 엠버 한 개 얻기, 엠버 한 개 포획하기, 카드 한 장 뽑기, 일 피해 입히기가 있습니다. 키포지에서 모든 카드의 플레이와 사용은 자신의 차례에 선택한 세력과 같은 세력만 가능하니 세력을 잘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게임이라는 것 잘 아시겠죠? 다음 시간 키포지의 생명체편에서 만납시다.